네, 반갑습니다. 이은주입니다. 2022년도 경기도의회 행정사무감사 제가 느낀 소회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또 제가 지적했던 문제들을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첫날 여주, 이천, 평택 교육지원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때 제가 지적했던 내용입니다. 교육기관의 서체로 훈민정음체를 활용하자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 불거지고 있는 그 문제점들이 직인이라던가 서체를 신형복체로 사용을 하고 있는 교육지원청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전수조사를 한 결과 최근까지 사용해오다 경기도교육청은 9월 1일자로 직인을 훈민정음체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바꾸지 않는 교육지원청이 있더라고요. 이천교육청 같은 경우는 직인을 아직까지 신형복체를 사용하고 있어서 지적을 했습니다. 이천 지역은 특히 여주랑 이천 지역은 유네스코 지정된 세계문화유산이 있는 세종대왕 및 소현왕후의 합장릉이 있는 유서 깊은 곳입니다. 세종대왕의 가장 큰 업적 훈민정음 한글 창제죠. 교육기관에서부터 우리 훈민정음체를 교육부에서 제작한 훈민정음체를 사용하는 것을 적극 검토해달라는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은 학교 여건을 고려해서 고교 학점제 대비를 철저히 해달라는 촉구를 했습니다. 고교 학점제가 이루어지면 각 학교에 이제 전면 실시가 될 예정인데, 제일 우선이 되는 게 이제 공간 조성이 필요합니다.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일선 학교에서 아직 그 공간이 조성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교학점제 원활한 추진을 위해서 장기적이고 유연한 공간 활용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이제 공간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이제 스페이스 프로그램이라는 것인데, 공간 조성에 필요한 예산을 좀 더 체계적이고 확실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촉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은 교육청 산하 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이 먹고 남은 그 음식물 잔반 처리 비용이 한 해 100억에 육박합니다. 많은 돈이 들어가는 그 잔반 처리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을 제가 제안을 했고, 울산 같은 경우는 전상고에서는 첨단 그 시스템을 도입해서 환경 교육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는데, 이 시스템을 도입하고 약 30% 이상의 절감 효과를 봐서 경기도 교육청에서도 최첨단 시스템을 이용한 그 잔반 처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경기도 31개 시군에 25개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6곳의 통합교육지원청은 12군데의 지자체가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통합교육청을 분리해서 형평성 있는 교육행정을 촉구했습니다. 지역의 요구가 높음에도 우리 교육청은 그동안 묵인하고 어떻게 보면 업무를 소홀히 한 그런 직무유기라는 제가 질타를 좀 했고요. 그래서 경기도 31개 시군 중 1지자체 1교육지원청이 꼭 실현이 되도록 촉구를 했습니다. 교육청 차원에서 TF를 구성하고 또 지자체와 협력하여서 적극 대응해달라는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처음 하는 제 의정활동 중에서 가장 올 한 해 결실을 맺는 그런 행정사무감사였는데요. 저 나름대로 많은 자료도 수집하고 또 여러 가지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좀 부족한 부분도 있었지만 제가 이제 크게 질의했던 건의사항들은 조속하게 시정돼서 우리 경기교육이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짧지만 제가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면서 느꼈던 생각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네, 감사합니다.